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재치 있는 피켓을 소개하는 시간, 촛불 피켓 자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촛불! 네, 저희가 윤석열 파면 이후에 이 집회에서 촛불 피켓 자랑 순서를 그동안 가져가지 못해서 혹시 작성해 오지 않으셨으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기우였네요. 모두 높이 <laughs> 들어주고 계신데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잡아주십시오. 자, 633 633 <laughs> 윤석열 6대, 지귀연 3대, 조희대 3대. 아, 좋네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역시 또 재밌습니다. 자, 이어서 다른 피켓 또 소개하겠습니다. 자, 윤 AGAIN! 어디로 AGAIN? 윤은 구치소로 AGAIN! 아, 요거는 저기 아크로비스타에서 들고 계시면은 윤석열이 혹시 와서 인사할 수도 있겠어요. 헷갈려가지고. 네, 꼭 거기서 1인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석열아, 건희야, 난 널 보고 싶어. 구속될 너희들을. 아, 우리 청소년 친구인 것 같은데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보고 싶습니다. 꼭 보게 될 겁니다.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입국단. <laughs> 감독님. 아, 빨랐어요. 자, 이 왼쪽은 누구죠? 주심인가요? 주심? 네, 재판관이죠? 조희대 수작질, 뒤질라면 무슨 짓을 못해. 그러다가 정말 뒤집니다. 네, 조희대는 이 국민들의 경고를 반드시 들어야 될 것입니다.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심우정, 지귀연, 한덕수, 국민을 상대로 한번 해보자는 거야. 자신 있어? 저희는 자신 있습니다. 맞죠? 네, 국민 머리 위에 지금 사법부가 자꾸 있는다고 착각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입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한테서 나옵니다. 맞죠? 네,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대법원장 이어서 조희대까지 7행시 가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법관이란 사람이 법을 짓밟고 권력에 아부합니까? 원칙도 양심도 버리고 장기판 졸처럼 굴욕을 자처하더니 조국의 법치를 농락하며 희생자는 국민이고 대역죄인은 당신일 수도 있다. 확신! 야, 최고입니다. 역시 명쾌하네요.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집으로, 석열이는 감방으로. 자, 4개월째 들었던 그 노트. 안방 말고 감방으로!
네, 윤석열은 감봉으로, 김건희도 감방으로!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출연 원함, 자, 목록 이유, 자, 유시민, 이승환, 유정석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촛불에. 네, 뒷장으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뒤에 분 표정 집중해주세요. <laughs> 와! 야! 잠깐만. 자, 카메라 줌. 아, 나경원이 드럼통에 들어갔다가 광속 탈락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정당. 이건 이제 선거법 때문에 또 조심하신 거예요. 얼마나 이렇게 준법 정신이 투철합니까, 우리가. 그 정당! 하지만 우리는 다 아는 정당, 그 정당인 것 같고요. 수줍니다. 입 벌고 사라져라. 윤석열은 술 좀 그만 처먹고 개소리 작작하고 무속은 그만하고 건희랑 매국 좀비들이랑 지옥에 나가라. 하나 더 보여드려도 될까요? 좋습니다. 자, 다음 장. 아니, 몇 장을 써보신 거예요? 어우, 다음 장도 약간 무시무시합니다. 네. 아! 선생님, 이 정도면 일주일 동안 쓰셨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자, 깔 인간이 많아서 그냥 단어로 압축하셨다고 합니다. 법꾸라지, <laughs> 법내기, 법버러지, 법폐기물, 법노폐물, 법비놈들, 이 아닌 모든 법조인분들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아, 이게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죠. 일 잘하고 합법적으로 잘 일하는 사람들, 국민들은 좋아합니다. 그렇죠? 불법을 저지른 자들이 문제 아닙니까? 네, 그 밑에도 제가 못 읽은 게 있었나요? 조금만 보여주시죠, 더. 또 이렇게까지 일주일 동안 준비하셨으니까. 자, 안녕하세요를 놓쳤네. 자, 그 위에는 파란색, 우리가 응원하는 거죠. 공수처 기죽지 마시고 힘내라 라고 하셨고요. 밑에는 안녕하세요. 자, 좋습니다. <laughs> 저만 안 읽으면 돼요. 여러분들 다 읽으셨잖아요. 그죠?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딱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잡아주십시오. 자, 극우 세력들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에서 당장 끄지라고. 니네 나라 일본으로 돌아가. 친일 괴뢰들아, 못 살겠다 진짜. 야, 윤석열, 너 탄핵됐으면 한남동 관저에서 나와야지. 감히 파티를 열어? 너 제정신이 아니구나. 미쳤어 정말. 야, 이게 하나를 잡으려고 하는데 네 개를 해주시니까. <laughs> 자, 야, 한덕수, 넌 그냥 감옥에 나가라. 그리고 헌재는 다 들어라 당장. 간신배 한덕수를 탄핵하라.
우리 경고할 자가 너무 많습니다. 자, 지금 현재 런승만 같은 자는 윤석열, 런석열이고 이기붕 같은 자는 한덕수, 김문수다. 예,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여기까지인가요? 네, 우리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우리 시민분들께서 피켓 자랑을 한 장만 준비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한 번 잡혔을 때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셔서 쭉 이렇게 많이 써오시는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는 시민 자유발언 꼭 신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잡아볼까요? 자, 선생님, 우리 선생님 안국에서도 자주 뵀던 그 선생님이신 것 같습니다. 자, 김건희 구속 한번 돌려주십시오. 그렇죠. 내일 한번 윤석열 사형! 네, 어떤 그 사형의 의미를 담은 저 검은색 우산. 네, 거기에도 정말 진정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촛불 피켓 자랑 역시 다시 하니까 재밌네요. 그쵸? 네, 다음 주도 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